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간혹 모유를 먹이지 않고 분유를 먹이는 경우라면 산후조리할 때 24시간 모자동실을 하지 않아도 되냐, 이걸 물어보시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아닙니다. 24시간 모자동실을 해야 하는 이유는 정말 많지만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꼽으라면 첫 번째가 모유수유고 두 번째가 엄마 아기의 본드라고 부르는 유대감의 형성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모유수유에 대한 이야기가 많지만 본드에 대한, 다시 말하면 유대감에 대한 이야기는 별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신생아 시기의 모유동실은 모유수유를 하는데도 중요하지만 사실 아기와 부모의 유대감, 다시 말하면 이 본드를 형성하는데 정말 중요합니다. 어찌 보면 이게 아기의 인생에서 모유수유보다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대감이란 것은 평생 자식과 부모의 신뢰관계 형성에 중요하고요. 애착 형성의 기본이 되는 겁니다. 어찌 보면 유대감 형성이 사실 모유수유보다 훨씬 중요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유대감이 생기면 아기는 부모에 대한 믿음이 생기고요. 이 세상이 살아갈 만한 곳이라는 안정감이 생기게 됩니다. 이 유대감은 애착을 형성하는 데 기본이 되고요. 아기의 평생의 정서적 안정감과 두뇌 발달과 성장 발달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리고 유대감은 가족 구성원과의 관계를 더 친밀하게 만들어주는 원동력이 되는 겁니다. 신생아 시절의 유대감 형성은 부모와 함께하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아기를 안아주고 눈 맞추고 말 걸어주면 유대감이 생깁니다. 아기의 욕구에 즉각적으로 반응해주면서 아기의 불편을 해소해주면서 유대감이 생깁니다. 다시 말하면 부모 품에서 신생아가 있어야 이런 것들을 제대로 해주는 것이 가능하고 아기와 부모의 유대감이 제대로 생기는 겁니다. 사실 유대감이란 것은 아기에게도 중요하지만 부모에게도 중요합니다. 유대감이 생기면 아기를 키우기 편해지고요. 아기와 함께하는 기쁨이 두 배가 될 수 있습니다. 애착을 형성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죠. 하지만 유대감은 신생아 처음부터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신생아 초기부터 24시간 모자동실은 모유 수유하는 데뿐 아니라 아기의 유대감 형성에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산후조리원을 이용하더라도 가능하면 24시간 모자동실을 하십시오. 만일 그게 힘들면 최대한 부모가 아기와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이 좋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